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일월 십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시장에 유동성이 돌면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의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시면요. 자, 일월 구일이죠. 바로 어제 게임빌드 이십오 퍼센트, 자, 쿼크체인 십삼 퍼센트, 펀디엑스 십이 퍼센트, 메탈 십이 퍼센트, 아하토큰 사십 퍼센트, 썬더코어 이십오 퍼센트, 자, 그리고 펀디엑스 이 차 십팔 퍼센트, 그리고 아이큐 무려 사십오 퍼센트 이상 엄청난 급등 수익 챙겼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 입장하셨더라면요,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단 하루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수익 챙겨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면서 진짜 축제 분위기다 보니까 혼자 수익 못 챙겨가신 시청자분들께서는 마음만 급해져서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 링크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혼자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 폭등 수익 싹쓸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 바로 어떤 종목이냐, 웨이브입니다. 잘 보세요. 웨이브 현재 요정도 수익 챙겨가고 있고요. 자, 웨이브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알파쿼크, 스트라이크, 그리고 스팀달러 못지않게 엄청난 폭등 바로 직전입니다. 영상에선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자, 우선 주봉으로 먼저 볼게요. 자, 주봉에서 지금 현재 천이백오십 원, 사천 원, 이 구천이백 원 부근 단기 주요 매물대예요. 요 구간들이 지지나 저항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웨이브 같은 경우는요, 천이백오십 원 이 구간에서 길게 가격을 받쳐준 모습, 즉 지지를 받아준 모습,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 사천 원 부분대까지 올랐다가 저항을 맞고 현재 살짝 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가격을 올리는 과정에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고, 현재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지금 안착해주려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도 현재 매수 거래량 대량으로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안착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렇게 되면 육십 일 이동평균선 안착하고 사천 원 매물대까지 돌파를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될 경우 이 구천이백 원 이때까지 유의미한 매물대가 전혀 없어요. 공교롭게도 이백 일 이동평균선 또한 구천이백 원 구간까지 이렇게 함께 열려 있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이 최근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스팀달러, 스트라이크, 알파쿼크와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웨이브 역시 그에 못지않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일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 연료가 되어줄 이런 매수 거래량들이 중간중간 너무나도 예쁘게 쌓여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큰 하락이 나왔을 때 빠져나간 거래량들이 없어요. 오히려 최근까지도 빠졌을 때도 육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고 가격을 계속적으로 우상향시키면서 유의미한 매집 거래량들까지도 계속적으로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작용할 이 사천 원 구간까지는 무난한 상승 나와줄 수가 있고, 그 이후에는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돌아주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 웨이브 펌핑이 시작되는 순간 구천이백 원까지 대폭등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임을 여러분들 꼭 인지해주시고 이 웨이브코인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요, 녹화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 엄청난 급등 수익으로 제가 증명해드릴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웨이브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